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진상은 예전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예정인데요. 이번엔 이렇게 진상이다 아니다로 논란이 되었던 여러가지 사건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대한항공 브이오씨 사건입니다. 이천십팔 년 블라인드에는 산업기술평가관리원 직원이 이 사진과 함께 글을 하나 씁니다. 대한항공 기내식으로 카레 없이 맨밥만 나왔길래 그냥 안 먹고 돌려보냈더니 사무장이 와서 직원이 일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해서 브이오씨를 넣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런데 거기엔 너 때문에 내용물 확인 꼼꼼히 하라며 한동안 난리였다는 댓글, 잘못한 건 맞는데 불러서 카레 달라고 해서 먹으면 되는데 왜 안 먹고 돌려보냈냐는 댓글, 이것 때문에 난리 났었다며 상벌 심의위원회까지 올라갔다는 댓글, 그 때문에 몇 명이 피를 받는지 저렇게 써놓고 아무렇지 않구나 라는 댓글 등 어마어마한 대한항공 성토의 장이 열립니다. 상기평 직원은 아침 시간대라 밥 생각도 없고 해서 안 주면 안 먹지 라는 생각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브이오씨를 보고 회장이 직접 해당 승무원을 면책하라는 댓글을 달았고, 상벌심의위원회가 열려 팀장은 팀장에서 일반 승무원으로 강등당하고, 해당 승무원은 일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일육사 번이었는데 평생 진급 꿈은 못 꾸게 되었으며, 상기평 직원이 올린 브이오씨가 매번 브리핑 때마다 룸 화면에 올라오는 등 그 브이오씨 한 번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뒤바뀌었다고도 합니다. 거기엔 당시 상황을 올린 사람도 있었는데요. 커리를 시켰는데 햇밥만 있고 커리가 없었는데 계속 기다렸고, 회수 시점이 되어 승무원이 왜 먹지 않았냐고 하자 무엇인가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느냐고 반문하여 그때서야 알아챈 승무원이 사과 후 커리를 가져다 주겠다고 하자 이미 회수 시간이니 치우라고 하여 치운 후에 나중에 부팀장이 가서 사과하며 대화하던 중 사람이 실수할 수 있지 않냐 했는데 이 말에 화가 나서 브이오씨를 올린 거라고 합니다. 실제 해당 브이오씨를 보면 엄청난 장문으로 쓰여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치킨 커리가 누락된 채 서빙되어 기다렸지만 오지 않아 무엇인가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느냐고 답변하였고, 다시 가져다 주겠다고 하자 그대로 치워줄 것을 요청하였고, 한숨 자고 나니 부팀장이 와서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실수를 할 수 있다는 논조로 이야기하여 실수를 용인하고 이해하는 것은 고객이지 승무원이 아니니 앞으로 노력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항공갤러리의 한기평 직원이 직접 올린 글 역시 발굴이 되는데요. 본인은 인사 같이 하기, 일찍 가서 대기하기, 본인이 짐 올리기, 뭐 주문할 때 부탁하는 어투로 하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기 등의 행동으로 승무원들에게 예의를 갖추는데, 예전에 밥 주는데 카레 선택했더니 맨밥만 주고 카레 안 주고 좋지 않았길래 그냥 안 먹고 그냥 있었던 적은 있었다며, 나중에 사무장 두 명이 번갈아 가며 죄송하다고 하러 와서는 사람이라 실수할 수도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길래 그냥 맞장구 쳐주고 보내버린 적은 있었다는 글이었습니다. 결국 상기평 직원은 본인에게 화풀이해서 풀리겠으면 화풀이 하라며 사과를 하는데요. 그 브이오씨로 그 정도의 영향이 있을지는 몰랐다고도 해명합니다. 그냥 카레가 안 왔어요 한마디면 끝날 수 있는 걸 굳이 시간 들여 브이오씨까지 올린 부분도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회장님 한마디에 일사천리로 상벌위원회까지 구성하고 직원들의 인생을 바꿔버리는 회사 시스템도 레전드입니다. 다음은 선생님 축가입니다. 보통 학교 선생님들이 결혼을 하면 학생들이 와서 축가를 부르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선생님들은 학생들이 왔기에 축의금을 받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커뮤니티에는 고딩 때 담임쌤 결혼식 갔는데 개 민폐였네 라는 글이 올라오는데요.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담임선생님 결혼하니까 우리가 축가해주자 하고 열다섯 명 정도가 무조건 가겠다고 떼써서 선생님 결혼식이 타 지역이라 학생들 때문에 관광버스까지 대절하고 뷔페까지 다 먹고 축의금 대신에 반 전체 이, 삼천 원씩 걷어서 선물 샀다고 합니다. 이 선생님이야 이렇게 당연히 애들이 와서 축가 불러주는 것 자체로 고맙게만 생각해 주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한 반장이 네이트판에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이 학년 때 선생님이 결혼식을 한다고 해서 먼저 축가를 부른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결혼식 날 중국집 아니면 파스타 중에 무엇을 먹고 싶냐고 물어봤다는데요. 학생들은 당연히 식권을 받는 줄 알고 의아해했고 축의금조로 일 인당 이만 원씩 걷어서 축의금으로 오십을 드리기로도 한 상황이어서 선생님께 결혼식장에서 밥 먹는 줄 알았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화를 냈다고 하는데요. 식장에서 밥 사준다고 얘기한 적도 없는데 왜 멋대로 망상해서 애들한테 혼란을 주고 축가도 허락을 먼저 받고 논의해야 하는데 니네끼리 논의해놓고 들뜬 상태로 축가 부르겠다고 하는데 감히 거절할 수 있는 분위기였겠냐고 했답니다. 그러자 반장은 축가도 안 부를 것이며 축의금도 안 갈 거라고 하고 끊었다는데요. 그랬더니 선생님은 또 왜 니 멋대로 축가 안 부르겠다고 결정하냐며 지인들한테 학생들이 축가 부른다고 다 얘기해놨는데 처지가 뭐가 되겠냐고 하여 반장은 저희 반 애들 식권 다 주는 거냐고 기싸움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선생님도 화가 나서 너네 축가가 인당 만 팔천 원짜리 가치를 하냐며 식권 사십오만 원이 매우 부담되는 걸 생각해 본 적 있냐고 물어봤다는데요. 반장은 축가는 다른 사람들한테 부탁하라고 하고는 선생님을 차단까지 했다고 합니다. 거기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학생들을 비판하기도 했었는데요. 먹지 말란 것도 아니고 따로 식당까지 잡아준다는데 이렇게 난리칠 것까지는 없다는 여론이었습니다. 그러자 학생은 애들 시간 맞추느라 아침에 밥도 안 먹고 학교 찾아가서 배드민턴 동아리한테까지 욕먹어가며 축가 연습했다며 욕먹는 걸 이해 못한다는 댓글 등을 남기다가 결국 글을 삭제하고 도망갑니다. 이 글이 화제가 되자 한 카페엔 해당 선생님의 동생일 수도 있다는 분이 글을 남기는데요. 언니는 이미 신랑 측에 좀 유명한 분이 계셔서 그분과 언니 친구 중에 취미로 음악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렇게 두 팀이 축가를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학생들이 축가를 부른다고 하여 일주일간 고민하다가 결국 축가를 허락하고는 지인분들의 축가를 취소했다고 합니다. 축의금 역시도 받을 생각 없다가 밥 뭐 사줄까 물을 때 학생들이 축의금 얘기를 해서 그때 알게 되었으며, 언니는 절대로 학생들한테 하대하듯이 하지 않고 애들이 몇십 분 동안 너무 우기고 축가로 생색내니까 선생님한테 무슨 태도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학생들은 언니 머리가 크다고 뒷담하고 그냥 이름을 부르는 등 평소에도 선생님을 어느 정도 얕보고 있었다고 하네요. 물론 와주는 것 자체가 고마운 거라며 애들이 돈이 뭐가 있다고 축의금 기대하는 교사 없다는 분도 있고, 아이들이 진심으로 축하하기 위해 축가를 부르는 게 아니라 그저 추억을 만들기 위해 교사의 결혼식을 이용하는 것이라는 의견 등 지금도 참 많이 의견이 갈리는 일이 아닌가 싶네요. 다음은 피씨방 이벤트 사건입니다. 피파에선 피씨방 점유율을 올리기 위해 피씨방 접속 이벤트를 자주 하곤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피씨방에서 접속한 시간이 길수록 많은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누적으로 접속 시간이 많을수록 받아가는 아이템도 좋아져 피씨방에서 하루 종일 피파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았는데요. 그러자 아예 피씨방에서 피파를 틀어놓고는 그냥 나가버리는 사람들도 생깁니다. 특히 용두동의 이유림 학생이 매우 유명했는데요. 이유림의 친구는 이렇게 메모장에 건들지 말라는 문구까지 썼는데, 또 다른 이유림의 친구 역시도 피파를 틀어놓고 갔고, 또 다른 이유림의 친구 역시도 손대면 씨씨티비 돌려본다며 틀어놓고 갔는데, 이를 보고 장난기가 발동한 누군가가 화재 경보 벨티를 해서 컴퓨터가 꺼지는 일도 발생하였고, 아예 한 피씨방은 피파 이벤트 예약을 받는다며 아이디와 비번만 받아 틀어주는 행사도 하여 거의 모든 컴퓨터가 피파로 도배가 되었다고도 하네요. 심지어 로그인만 하여 접속 보상만 받고 나가는 분들도 생겨나서 이런 분들은 바로 한 시간 차감시킨다는 피씨방이 생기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한 피파 빌런은 열세 시간 정액제를 끊고는 누가 손 안 대게 해주세요 라고 하고 나갔는데, 옆자리 손님이 옆에 거 좀 꺼달라고 해서 자리 갔더니 이걸 열 시간 무한재생시켜놓고 소리까지 키워서 알바가 모니터와 스피커를 끄고 왔다고 합니다. 이건 진상 맞네요. 민폐인 줄 알았지만 아닌 경우도 있었는데요. 한 도서관에는 공기청정기 가동 시 비릿한 기름 냄새 때문에 너무 머리가 아프다며 집에 가서 자려고 누워도 냄새가 콧속에 남아있으니 안 틀면 안 될까요? 라는 메모장을 붙이고 청정기를 끄는 청정 빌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많은 학우들이 사용하는 공기청정기라며 집에서 공부하면 되겠네요 라는 조롱 답글이 달리기도 했는데요. 사람들의 반응 역시도 도서관 측에 문의를 해야지 싫다고 그냥 꺼버리면 되냐며 해당 빌런을 비난하는 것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런데 몇몇 공기청정기에서 오존 특유의 비릿한 냄새가 나면 진짜로 오존이 나오는 거라 즉시 환기를 시키고 가동을 중지시켜야 살 수가 있다는데요. 빌런 한 명이 여럿의 생명을 살려 지금은 천사로 칭송되고 있기도 합니다. 애매한 케이스도 있고 확실한 케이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보통은 어떤 행동을 할 때 이거 진상짓인가 라는 생각이 들면 높은 확률로 진상짓 맞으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